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죄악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제대로 만든 걸까? 풀냄새 오랜만이야. 제대로 만든 걸까? 풀냄새 오랜만이야. 성수가 아닌 게 아쉽지만 자신의 죄는 지겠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미안해. 여기는 내가 숨을 곳이 없어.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 수녀원에서는 늘 편히 잠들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심판을 받으라! 미안해. 안락해 보이네. 죄 없는 자만이 돌을 던져라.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laughs> 죄인들을 심판할 수 있겠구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이해하지 못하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락해 보이네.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 이해하지 못하겠지. 도망갈 수 없어. 이해하지 못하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게 편히 쉴 자격은 없어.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 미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수녀원에서는 늘 편히 잠들었는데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죄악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벗어나지 못하리라. 마치 신의 권능 같군. 타락과 욕망의 흔적들이 보여.
저에게 심판의 자격을 주신 겁니까? 어딘가에 쓸 곳이 있을 거야. 저에게 심판의 자격을 주신 겁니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저에게 심판의 자격을 주신 겁니까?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구나. <laughs> 죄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구나.
생존자가
이게 발목을 잡을 것이다. 죽어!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분의 진리를 배울 때는 행복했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미안해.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거기서!
숙제를 바라지는 않아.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숙제를 바라지는 않아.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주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어둡구나.
운명이 발목을 잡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laughs> 어둡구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더러운 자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마치 신의 권능 같군.
숨을 곳이 있을지도 몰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무엇을 만들던 곳이었을까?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당신이 주신 축복으로 모두를 파멸로 이끌겠습니다. 아직 죽고 싶지 않아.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맑은 물로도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어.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왔구나. 죄인의 얼굴이 수면 위에 떠오르는구나.
하지 말자구나.
생이 제 낙인이여.
없어.
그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으로 죄악을 씻어내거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죄인의 얼굴이 수면 위에 떠오르는구나. 내가 너의 것을 거두리라. 죄인의 얼굴이 수면 위에 떠오르는구나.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구나.
도망갈 수 없어.
<laughs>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심연에 비치는 내 모습이 가증스럽구나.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이해하지 못하겠지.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구나. <laughs> 미안해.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감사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 내가 너의 것을 거두리라. 하늘에서 내려왔구나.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잠깐 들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타락과 욕망의 흔적들이 보여. 그런 눈으로 보지 마. 타락과 욕망의 흔적들이 보여. 심판의 시간이다. 여기 죄인들을 찾을 것이다. 벗어나지 못하리라. 나에게 주어진 시련이 약인이여. 부정한 벗어나지 못하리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손이 피로 물들어가는구나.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 내가 너의 것을 거두리라. 미안해. 타락과 욕망의 흔적들이 보여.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갈래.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나가야 해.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주세요.
부정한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약인이여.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벗어나지 못하리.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심판이다. 심판.
승리했습니다.
<laughs> 제가 승리했습니다. 보고 계십니까?